공공기관 이러닝 컨텐츠 개발을 위한 이러닝 교수학습 전략과 설계에 대한 이야기를 첫 시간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러닝은 온라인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철저하게 자기주도적 학습이고 또 목표 수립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학습 동기를 부여하기 위한 목표가 가장 온라인에서 동기부여를 위한 중요한 고리가 되기 때문에 이를 성취하기 위한 계획과 방법을 수립하는 것이 교수 설계요 수업 전략인데, 처음 교수 설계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여러 가지 교육공학 이론을 잘 적용해가 효과적인 수업을 개발하는 체계적인 방법이 바로 교수 설계일 텐데, 온라인을 기반으로 한 이러닝은 특히 이러한 설계가 중요하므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제시되는 학습 유형에 따라 가지고 각자 상황에 맞는 이러닝 컨텐츠 개발을 위한 설계 전략 수립하는데 모든 관심과 역량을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교수 설계가 중요한 이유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 먼저 학습 동기 유발을 온라인에서 가장 중요한 고리이기 때문에 학습자가 교육을 통해 달성하고자 하는 목적이 이루어질 때 가장 동기 유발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학습 목표 제시를 위한 설계가 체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이래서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교수 설계 전략은 구체적으로 목표 수립을 위한 원고의 구성과 수업 방법을 결정하는데, 이런 원고 구성을 체계적으로 잘하느냐가 먼저 교수 설계 전략 수립할 때 가장 구체적인 현실로 와닿기 때문에 원고 구성을 처음부터 잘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또 세 번째로 구현 방식으로 여러 가지 온라인 수업 유형을 다음에 제시되는 부분들을 한번 보시고 어떤 걸 결정할지 고민을 공공기관 이러닝 담당자 여러분들께서는 가장 중요하게 살펴봐야 할 대목인 것 같습니다. 먼저 튜토리얼 방식은 지금까지 공공기관에서 가장 흔한 온라인 수업 방법인데요. 철저하게 좀 자기주도 학습을 바탕으로 한 이러닝이라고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현실에서는 교수자 주도로 이루어지는 튜토리얼 방식이 많이 지금 현재 공공기관에서 쓰이고 있기 때문에 교수자 주도하는 이런 수업 유형인 튜토리얼을 효과적으로 학습자의 부담 없이 와닿을 수 있도록, 두 번째 다양한 시각 자료가 좀 제시돼가 지루하지 않게끔 하는 게 중요하겠죠. 또 나레이션이 교수자 주도로 이루어지는 <laughs> 현실적인 그런 성향을 감안해 본 건데, 일단 이런 나레이션 구성에도 상당히 세심한 노력이 요구됩니다. 잠오는 듯한 그런 나레이션 구성은 금물이겠죠. 그 다음에 튜토리얼은 특히 전문가에 의존하기 때문에 강의자의 숙련도 또 콘텐츠의 질이 좌우되기 때문에 이런 튜토리얼 방식에서는 전문가를 누구로 할 건가, 요걸 잘 선정하는 것이 핵심적으로 중요하겠죠. 그 다음 중요한 게 스토리텔링 방식으로 공공기관의 초창기 이러닝을 만들 때 지루하지 않기 위해서 플래시 기반으로 스토리텔링 방식이 초기에 많이 유행을 하고 도입부에 시선을 확 끌고 동기부여, 수업 자극을 위해서 이런 스토리텔링 방식을 많이 썼는데요. 시대가 좀 많이 흐르긴 했지만 여전히 이야기 내러티브 방식의 스토리텔링은 아직도 먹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즘은 짧게 짧게 마이크로 러닝을 선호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도입부에 짧은 스토리텔링으로 눈길을 확 끄는 게 중요한 수업법의 하나입니다. 특히 간략한 스케치로 표현된 스케치 드라마 유형, 요즘에 말씀드린 대로 짧게 짧게 단단익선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짧은 드라마 방식이 선호되기 때문에 쉽고 편하게 좀 파스텔 톤으로 상황을 스케치한 듯한 이런 게 학습자들한테 부담 없이 지금 이미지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접근하는 게 많이 유행을 하고 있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참고할 만합니다. 또 그 다음에 재현 드라마 유형, 요즘 유행하는 드라마 방식을 채택해가 도입부에 실제 상황을 드라마 형식으로 표현하는 스토리텔링 방법, 또 그 다음에 특징적인 학습 내용을 뽑아내가 하는 그런 메시지 중심의 스토리텔링도 주요하게 먹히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문제 해결 학습, 공공기관에도 보면 상황별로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좋을지 이런 게 초미의 관심사이기 때문에 학습 초반에 미션, 수행과제 등을 먼저 제시해가 문제가 뭔지를 한번 던져주고 그 다음에 문제 해결 역량을 갖추도록 하나하나 풀어나가는 역량 개발, 그 다음에 달성한 결과를 확인하고 또 후반에 이를 체크를 하는 피드백의 과정으로 문제 해결 학습이 완성되게끔 문제 제시, 역량 개발, 달성한 결과 확인 후 피드백 하는 이 프로세스를 잘 담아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사례 기반 학습. 다른 건 몰라도 공공기관에 여러 가지 상황들을 제시해주는 사례 기반 학습이 현실적으로 많이 이러닝에서도 쓰이고 있는데요. 사건이나 사례를 활용해가 우리 공공기관 종사자들이 쉽게 학습 내용을 이해할 수 있게끔 지식, 기술, 태도를 익히는 방법으로 가장 보편적인 게 이 사례 기반 학습으로 많은 주제를 포괄적으로 다룰 수 있고 또 내용의 수준과 관계없이 여러 가지 상황을 보여주기 때문에 편하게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효과적인 측면에서 이해도를 높이고 또 교육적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아주 편한 방식이 바로 사례 기반 학습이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뮬레이션으로 고급 뭐 브이알, 에이알 장비까지 갖춰지면 더 좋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투디, 쓰리디 아주 약간 그 쉽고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쓰리디 그래픽도 요즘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장비나 시설의 구조, 원리 파악과 동작 연습을 실물에 가장 가깝게 접할 수 있도록 만든 게 이런 시뮬레이션 교육법이기 때문에 원자력 탱크나 이런 부분들, 현장의 위험한 상황들을 시뮬레이션으로 보여주면 이해도가 가장 높겠죠. 또한 상황 시뮬레이션으로 의사결정의 다양한 경험을 A를 택했을 때 일어나는 상황, B를 택했을 때 일어나는 상황, 이런 거를 상황별로 좀 보여주가 나중에는 학습자가 상황에 직접 개입해가 다양한 결과를 체험하고 피드백 받을 수 있도록 제시하는 이런 시뮬레이션 방식도 유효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게임화 이러닝 컨텐츠로 요즘 게이미피케이션으로 종종 이야기를 하곤 하는데, 학습자들의 상호작용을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가장 많이 먹히고 또 실제 학습자들이 자기 상황에 맞게끔 게임으로 성과를 달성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는 좀 성과를 높이고 몰입도를 높이는 측면에서는 가장 권할 만한데, 우리 공공기관에서는 큰맘 먹고 좀 이래 접근해야 될 방식이기 때문에 여튼 젊은 그 교육 대상자들을 타겟으로 할 때는 고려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도전 과제와 경쟁, 점수 보상 등이 접목되어가 흥미롭게 할 수, 학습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수업의 몰입도를 높이는 데는 가장 중요한 방식으로 채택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뭐 튜토리얼 방식, 시뮬레이션 방식, 스토리텔링 방식, 게임 방식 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 택일해가 하나 골랐을 때 이제 뒤이어 벌어지는 구체적인 학습 유형을 가지고 상황별로 직접 컨텐츠를 어떻게 구성해 나갈지, 인터뷰 방식으로 할지, 또 여러 가지 뭐 나레이션으로 할지, 또 온라인으로 상황에 맞게끔 그 방식을 일 대다, 일 대일 이런 강사들의 상황을 고려해가 하는 방식들은 이어지는 차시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시간 교수 설계 전략과 또 이러닝 동기부여 학습 목표에 기반으로 한 여러가지 유형들을 살펴봤는데요. 뒤이어 이어지는 차시에는 구체적인 이러닝 컨텐츠 개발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